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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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야.
뭐?
아이고, 이제 농사가 힘들어. 세월에 장사 없다더니 몸이 예전 같지 않아.
저도요. 왕년에 밭 한마지기는 뚝딱이었는데. <coughs> 저 사실 할 말이 있어요. 경영이양 직불제가 뭔지 아소?
응? 뭔데?
정부가 고령 농업인에게만 직불금을 준대요. 설마. 65세에서 70세 농업인이 농지를 한국농어촌공사 등에 임대나 매도하면 직불금을 헥타르당 매월 25만 원씩 최대 10년간 드린대요.
정부에서?
할아버지처럼 우리 농업을 지켜온 소중한 분들이 은퇴 후 편히 사시라고요. 경영이양 직불금은 10년 이상 농업 경영에 종사해온 고령 농업인만 받을 수 있어요.
근데 왜 이걸 이제야 말하는 거야?
전 할아버지와 끝까지 함께하고 싶었어요. 할아버지, 이제 하시고 싶었던 일 하시고 사세요.
그래, 힘 빠지기 전에 여행도 다니고.
보너스! 응? 경영 이양을 해도 3,000제곱미터 이하의 농지는 경작이 가능해요.
좋아, 좋아. 그동안 고생 많았어.
할아버지도요.
우리 농업인에게도 이런 은퇴 지원 제도가 있어서 정말 다행이야.
맞아요.
에이, 은퇴해도 할 일이 많네. 바쁘다, 바빠.
<laughs> 무. 고령 농업인을 위한 정책, 경영이양 직불제 1577-7770으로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